지난주 토요일에 이십 년 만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만났어요. 다들 오십 대 중후반이죠. 한 언니는 벌써 흰머리가 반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도 거울 보면 놀라긴 하는데 다들 세월 참 빠르다 싶었어요. 고깃집에서 소주 몇 잔 걸치다 보니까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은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언니, 남편분 몇 년 남았어? 우리 남편 내년이면 정년이야. 에이, 우린 아직 칠 년 남았는데. 그러다가 한 친구가 불쑥 이런 말을 던지더라고요. 야, 솔직히 너네 통장에 얼마나 있어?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어요. 다들 소주잔만 빙빙 돌리고 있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궁금했어요. 나만 준비 안 된 건가? 다들 얼마나 모았을까? 그런데 막상 하나둘씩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날 제가 듣고 깨달은 것들, 우리 세대의 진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 대인 지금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도 같이 얘기해 볼게요. 그날 모인 친구가 일곱 명이었어요. 제일 먼저 입을 연 건 남편이 공무원 퇴직한 선이었어요. 걔는 그래도 좀 여유 있어 보였죠. 우리는 그래도 연금이 나오니까 월 삼백 정도는 나올 것 같아. 근데 솔직히 그것도 세금 떼고 나면 이백오십 정도. 그 다음 남편이 중소기업 다니는 미경이가 한숨 쉬면서 말했어요. 야, 나는 진짜 막막해. 남편 퇴직금 받으면 한 오천만 원 정도? 그게 다야. 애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고 나니까 남은 게 없어. 근데 제일 충격이었던 건 이십 년 넘게 남편이랑 치킨집 하던 정아였어요. 나는 진짜 제로야. 가게 정리하고 나면 손에 쥐는 게 없어. 그냥 아파트 하나뿐이야. 그거라도 있으니 다행이지 뭐. 저는 그 얘기 듣는데 등골이 서늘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비슷했거든요. 여러분, 솔직히 통장 찍어보면 얼마나 있으세요? 마이너스 통장 빼고요. 실제로 내가 쓸 수 있는 돈 말이에요. 제가 집에 와서 찾아봤더니 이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대한민국 직장인의 평균 금융자산이 일억 칠천만 원이래요. 처음엔 어 그럼 우리도 평균은 한 해 이랬는데 자세히 보니까 함정이 있었어요. 총 자산은 평균 칠억 팔천만 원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가진 돈의 칠십팔 퍼센트가 부동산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억짜리 아파트 살면서 통장엔 일억 남짓. 이게 우리 현실이에요. 저는 그날 집에 오면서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여보, 우리 지금 현금 얼마나 있어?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당신, 우리 이번 달 카드값도 빠듯해. 애 학원비 나가고 부모님 용돈 드리고 나면. 아, 이거 진짜 심각하구나 싶었죠. 며칠 뒤에 선희가 단톡방에 링크 하나를 올렸어요. 은퇴 관련 기사였는데 거기 보니까 더 충격적인 내용이 있더라고요.
은퇴 후에 부부가 살려면 월 최소 이백사십만 원이 필요하대요. 최소예요, 최소. 그럼 여유 있게 살려면 삼백삼십육만 원이래요. 이게 뭐 대단하게 쓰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병원 가고 친구들 만나서 밥 먹고 손주들 용돈 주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그렇게 나간대요. 삼십 년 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계산기 두드려 봤더니 최소 칠억에서 구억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럼 국민연금은 얼마나 나오냐? 월 평균 구십사만 원이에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매달 이백만 원 이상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삼십 년 동안요. 저는 그날 밤에 잠을 못 잤어요. 계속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남편이 만약 육십 세에 은퇴한다. 퇴직금으로 삼억을 받는다. 매달 이백오십만 원씩 쓴다. 그럼 일 년에 삼천만 원 나가는 거잖아요. 삼억 나누기 삼천만 원. 십 년이에요. 딱 십 년. 칠십 세까지는 버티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은요? 우리 시어머니 보세요. 팔십오 세이신데 아직 건강하세요. 나도 그럴 텐데 칠십 넘어서 이십 년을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경제 수명이라는 개념이래요. 내 돈이 바닥나는 나이. 근데 우리는 그 이후로도 십 년, 이십 년을 더 살아야 하는 거예요. 진짜 무서운 건 그때부터는 자식들한테 손 벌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요즘 애들 보세요. 걔네도 힘들어요. 취업 안 되고 집값은 비싸고. 우리가 용돈 줘도 모자랄 판에 우리가 손 벌리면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그 다음 주에 선이랑 둘이서 카페에서 만났어요. 걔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야, 나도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생각을 못했어. 그냥 남편 회사 다니면 연금 나오겠지 그랬거든. 근데 사십 중반 넘어가니까 불안하더라고. 그때부터 알아보기 시작했어. 선이가 뭘 했는지 아세요? 첫째, 개인연금 시작했대요. 매달 오십만 원씩. 처음엔 아깝다고 생각했는데 십 년 넘게 하니까 지금은 일억이 넘었대요. 거기다가 세액공제도 받고. 둘째, 남편 퇴직금을 중간에 절대 안 뺐었대요. 선이 남편이 한 번 집 리모델링 한다고 퇴직금 중간 정산하자고 했는데 선이가 막았대요. 그거 빼면 나중에 세금 폭탄 맞는다고. 셋째, 오십 넘어서 집을 줄였대요. 삼십 평대 살다가 이십 평대로. 그래서 현금을 일억 오천 정도 만들었대요. 저는 그 얘기 듣고 후회가 되더라고요. 나는 왜 진작 생각을 못했을까? 근데 선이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어요. 야, 너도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 쉰두 살이면 팔 년 남았잖아. 지금부터라도 하면 돼. 나도 처음엔 막막했어. 그 말 듣고 집에 와서 진짜 제대로 알아봤어요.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는지, 오십 대가 뭘 해야 하는지. 첫 번째, 연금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여러분 지금 당장 검색하세요. 내 연금 이거 치면 예상 수령액 나와요. 저는 처음에 내가 얼마나 받는지도 몰랐어요. 막연하게 뭐 좀 나오겠지 했는데 막상 보니까 생각보다 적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오십 대면 아직 더 넣을 수 있어요. 추납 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빠진 기간이 있으면 돈 더 내고 채울 수 있어요. 이거 하나만 해도 나중에 받는 돈이 훨씬 많아져요. 두 번째, 퇴직연금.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남편분 퇴직금 받을 때 현금으로 받지 마세요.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나가요. 아이알피 계좌라고 있어요. 거기로 받으면 세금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아낄 수 있어요. 삼억 받는다고 치면 현금으로 받으면 세금으로 한 칠, 팔천 빠져요. 근데 아이알피로 받으면 그거 다 아끼는 거예요. 그 돈이면 일 년 생활비잖아요. 세 번째, 개인연금. 이게 오십 대한테 가장 중요합니다. 연금저축이라고 있죠? 이거 일 년에 육백만 원까지 넣을 수 있어요. 거기다 아이알피 추가로 삼백만 원. 합치면 구백만 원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세액공제가 되거든요. 소득에 따라 다르긴 한데 보통 십육 점 오 퍼센트 돌려받아요. 구백만 원 넣으면 백사십팔만 원 돌려받는 거예요. 매년 백오십만 원이면 한 달 생활비잖아요. 저는 이거 알고 나서 바로 시작했어요. 매달 칠십오만 원씩. 처음엔 부담됐는데 막상 해보니까 외식비 줄이고 옷 덜 사고 백화점 안 가니까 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집 문제예요. 솔직히 저희 집 삼십삼 평인데요. 애들 다 나가고 나니까 방 두 개가 그냥 창고예요. 명절 때나 애들이 오고 평소엔 남편이랑 저 둘이 거실하고 안방만 쓰거든요. 근데 관리비는 삼십만 원 넘게 나와요. 겨울엔 사십만 원도 넘고. 이게 은퇴하고 나면 진짜 부담이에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내려갔어요. 대전으로요. 서울에 있던 삼십 평 팔고 대전에 이십 평 사니까 차액이 이억 나왔대요. 그 돈으로 생활비 충당하고. 처음엔 다들 말렸대요. 야, 서울 떠나면 나중에 후회해. 근데 막상 가보니까 교통도 괜찮고 물가는 훨씬 싸고 공기 좋고 병원도 잘 돼 있고. 그러면서 현금 이억이 생긴 거예요. 저도 진지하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집 팔고 좀 작은 데로 가면 일억 오천 정도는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럼 그 돈으로 연금 더 넣고 비상금도 만들고. 부동산은 진짜 현금이 아니에요. 집값이 십억이 됐든 이십억이 됐든 그 집에 살면서 집을 못 팔잖아요. 매달 나가는 돈은 현금이에요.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좀 씁쓸한 얘긴데요. 우리 나이 되면 사실 새로 취직하기 어렵잖아요. 맞벌이 하시던 분들도 정년되고 나서 이제 쉬어야지 하시는데 솔직히 삼십 년을 놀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제 동서가 작년에 정년 퇴직했어요. 처음 몇 달은 좋았대요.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낮에 공원 산책하고. 근데 육 개월 지나니까 답답하대요. 할 일도 없고 돈은 나가고 집에만 있으니까 남편이랑 부딪히고. 그래서 지금 아파트 경비 일 구했어요. 월급은 이백만 원 초반인데 그래도 나가서 사람 만나고 일하니까 훨씬 낫대요. 요즘 보면 육십 대 넘어서도 일하시는 분들 많아요. 편의점, 경비, 주차관리, 택배. 부끄러운 일 아니에요. 오히려 멋있는 거예요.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내 힘으로 사는 거잖아요. 제가 요즘 알아본 게 있는데요. 내일 배움 카드라고 있어요. 오 년 동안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교육비를 지원해줘요. 요양보호사, 경리 실무, 전산회계 이런 거 배울 수 있어요. 저는 다음 달에 요양보호사 교육 신청했어요. 이, 삼 개월 배우면 자격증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요양원이든 병원이든 아니면 프리랜서로라도 일할 수 있잖아요. 나중에 칠십 대 되면 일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는 연금이랑 모아둔 돈으로 살면 되는 거죠. 근데 육십 대에는 일할 수 있을 때 일하고 벌 수 있을 때 버는 게 맞다고 봐요. 요즘 제가 남편이랑 매일 얘기하는 게 있어요. 우리 착각하고 산 게 뭘까? 첫 번째 착각, 집 있으니까 괜찮아. 아니에요. 집은 살 곳이지 돈이 아니에요. 친구 하나는 재작년에 집값이 많이 올랐을 때 팔아서 전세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차액 삼억을 만들었고 그 돈을 예금이랑 연금에 나눠서 넣었어요. 주변에서 미쳤냐, 집값 더 오르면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걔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나는 집값 오르는 거 보고 살 나이가 아니야. 나는 지금 당장 먹고 살 돈이 필요해. 맞는 말이에요. 우리 나이에 중요한 건 집값 시세가 아니라 통장에 얼마 있느냐예요. 두 번째 착각, 은퇴하면 돈 안 써. 이거 진짜 큰 착각이에요. 오히려 더 써요. 왜냐면 시간이 많아지니까 친구들 만나게 되고 취미생활 하게 되고 여행도 가고 싶고. 거기다 병원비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나가요. 우리 시어머니 보세요. 한 달에 병원비만 얼마나 나가세요. 나도 지금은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육십 넘어가면 어디 하나씩 아프기 시작해요. 실제로 전문가들이 계산해 봤더니 은퇴 전 생활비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필요하대요. 지금 사백만 원 쓰면 은퇴 후에는 최소 삼백만 원은 써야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착각, 자식들이 도와줄 거야. 이거 기대하지 마세요. 진심으로요. 우리 애들 보면 불쌍해요. 취업도 어렵고 집 사려면 십억 넘고 결혼하면 돈 엄청 들고. 걔네도 자기 노후 준비해야 해요.
우리가 시부모님한테 했던 것처럼 자식들이 우리한테 해줄 거라고 기대하면 안 돼요. 세상이 바뀌었어요. 우리 세대가 마지막으로 자식 키우느라 올인한 세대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뭘 해야 할까요? 제가 전문가한테 상담받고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정리한 게 있어요. 지금 오십 대면 은퇴까지 십 년도 안 남았어요. 이 십 년이 골든타임이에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당장 해야 할 것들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오늘 퇴근하고 집에 가면 국민연금 조회하세요. 내 연금 검색하면 나와요. 내가 얼마 받는지 정확히 알아야 계획을 세우죠. 둘째, 남편 회사 인사팀에 퇴직연금 얼마나 쌓였는지 물어보세요. 그리고 아이알피 계좌 만드는 법 알아보세요. 은행 가면 다 알려줘요. 셋째, 연금저축 계좌 만드세요. 연 육백만 원 한 달로 나누면 오십만 원이에요. 그거라도 시작하세요. 올해 세액 공제는 내년 이월에 받아요. 넷째, 통장 네 개로 쪼개세요. 생활비 통장, 비상금 통장, 연금 통장, 목돈 모으기 통장. 이렇게 나누면 돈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 다섯째, 집 문제 진지하게 고민하세요. 꼭 팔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선택지는 알아둬야죠. 다운사이징하면 얼마나 남는지, 주택연금은 얼마나 나오는지. 오십오 세 이상이면 주택연금 신청 가능해요. 여섯째, 재취업이나 제이의 직업 준비하세요. 내일 배움 카드 신청하고 어떤 자격증이 있는지 알아보세요. 고용센터 가면 무료 상담해줘요. 일곱째, 소비 줄이는 연습하세요. 솔직히 명품 가방, 고급 화장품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지금 백만 원 아끼는 게 나중에 한 달 생활비예요. 여덟째, 건강 챙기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프면 돈이 엄청 나가요. 지금부터 운동하고 스트레스 관리하고 정기검진 받으세요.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에요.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느끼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 시어머니 세대는 자식이 효도했어요. 근데 우리는 다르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살아야 해요. 처음엔 서러웠어요. 나는 시부모님 모시고 살았는데 내 자식은 나한테 안 그러네. 근데 생각을 바꿨어요. 이게 오히려 기회라고요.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지는 거예요. 자식한테 짐 안 되고 당당하게 사는 거예요. 그게 진짜 멋진 노후 아닐까요? 솔직히 지금 막막해요. 저도요. 쉰두 살인데 준비가 덜 됐어요. 근데 포기는 안 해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 내일 하나. 일 년 뒤에 보면 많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이 년 뒤, 삼 년 뒤. 은퇴할 때쯤이면 제법 준비가 돼 있을 거예요. 저도 이 영상 만들면서 정리가 많이 됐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정말로요.
오늘이 제일 빠른 날이에요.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 늦은 거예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같이 고민하고 같이 준비해서 걱정 없는 노후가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